총리께서는 국회 등에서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는 제대로 된 국무회의가 아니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주례 또는 정례 국무회의를 전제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 저는 기본적으로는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매우 달랐고 실체적 형식적 흠결이 있었다. 그러나 국무위원들이 오라는 연락을 받고 모였고 비상계엄에 대해서 처음 듣고 걱정과 우려를 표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국무회의인지 아닌지 심의인지 아닌지는 이거는 개인이 판단할 일이 아니다. 최종적으로
총리께서는 계엄 당일 대통령실에 연락을 받고 대통령실에 가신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당시 대통령실에 도착하셔가지고 대통령과 혹시 어떤 대화를 나누셨는지 기억을 하시나요?
그때 제가 이 계엄이 우리나라의 경제나 신인도에 굉장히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좀 반대 의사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총리께 연락을 하신 것이 결국은 계엄에 대한 논의를 하기 위해서 연락을 하신 것은 맞는 것이죠.
저는 그건 절대로 듣지도 못했고 어떤 이유로 부르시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아신 게 아니라 불러 연락을 하셔서 가셨고 가셨을 때 논의의 주제가 대화가 계엄이었던 것은 맞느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저희가 들어가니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위한 국무회의가 필요했기 때문에 국무위원들에게 연락을 한 것이고 총리께서 도착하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연락하여 국무위원들이 속속 도착하셨고 실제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대통령실에 나가시기 전까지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들께서 계엄에 대한 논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었던 것은 맞지요.
걱정하고 우려하고 그러면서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총리님을 비롯한 국무위원들께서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걱정하고 우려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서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그날 대통령께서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들을 대통령실로 호출하신 것은 비상계엄에 대한 논의를 하기 위한 것은 결과적으로 맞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판단을 저희 개인이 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이것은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일관되게 얘기해 왔습니다.
예.
예, 총리께서는 경황이 없어 언제 어떻게 받았는지 기억하기 어렵지만 나중에 보니 양복 주머니에 계엄 선포문이 들어있었다고 하셨습니다. 대통령 부속실장 진술에 의하면 계엄 선포 전 계엄 선포문을 10부 정도 출력하여 국무위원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총리께서 가지고 계시던 계엄 선포문은 그 당시에 받은 것으로 볼 수 있는데 맞을까요?
저는 전혀 기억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억을 못하시지만 전후 사정에 비추어 보면 그 계엄 선포문은 그 당시 대통령 부속실장이 배포한 계엄 선포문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후 하루가 더 지난 12월 5일 저녁 부속실장이 계엄 선포문을 하나 기안을 해서 출력을 해서 총리와 국방부 장관에게 서명을 받고 다음 날인 12월 7일 대통령으로부터 서명을 받았는데 12월 8일 총리께서 부속실장에 전화하여 사후에 문서를 갖추는 것이니 없었던 것으로 하자고 하신 바가 있다고 하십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합니다.
네. 그때 총리께서 부속실장에게 문서가 없더라도 국무회의 실체는 있지 않느냐고 말씀하셨다는데 그것도 기억하십니까?
저는 기억 못합니다.
부속실장은 그 당시 총리께서 그 문서, 사후 문서에 대해서 없애자고 하시면서 문서가 없더라도 국무회의 실체는 있지 않느냐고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사법 절차를 통해서 확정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총리께서는 국회 등에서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는 제대로 된 국무회의가 아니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주례 또는 정례 국무회의를 전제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 저는 기본적으로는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매우 달랐고 실체적 형식적 흠결이 있었다. 그러나 국무위원들이 오라는 연락을 받고 모였고 비상계엄에 대해서 처음 듣고 걱정과 우려를 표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국무회의인지 아닌지 심의인지 아닌지는 이거는 개인이 판단할 일이 아니다. 최종적으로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되어야 한다고 일관되게 얘기해 왔습니다.
통상의 국무회의가 아니고 비상계엄 선포를 위한 경우에는 정례 국무회의와 달리 보안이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근데 여러 각료들도 그렇고 거기에 대한 판단을 그렇게 개인적인 차원에서 할 수는 없다. 네. 이거는 역시 사법부와 수사 절차를 통해서 결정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경우에 보안이 유지되지 못할 경우 더 많은 병력이나 경력이 필요하게 되고 자칫하면 큰 혼란을 불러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요?
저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보안이 유지되지 못할 경우에는 큰 피해가 발생하거나 극단적으로는 비상계엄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만일 전시사변에 준하는 사태에서 교통통신이 두절되어 국무위원들이 모이지 못해 국무회의를 열지 못할 상황도 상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특별히 더 답을 드릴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비상시의 국무회의는 평상시 정례 국무회의와 동일한 형태로 소집되고 개회될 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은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총리께서는 최근 이인제 전 국회의원이 자신이 페이스북에 게재한 1993년 금융실명제 당시를 회고한 글을 혹시 보신 적이 있습니까?
다 정확히 보진 못했습니다.
금융실명제 당시 소집명령이 떨어져 영문도 모른 채 청와대로 달려갔습니다. 각부 장관들이 웅성거리며 무슨 긴급한 일이 벌어졌는지 말을 주고받을 때 김영삼 대통령이 들어와 마이크를 잡고 오늘 우리는 마침내 금융실명제를 실시한다고 말하고 그제야 대통령이 긴급명령으로 금융실명제 개혁을 단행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당연히 사전 통보나 국무회의는 없었다. 그렇지만 위헌의 소지가 문제가 되었지만 전부 합헌이라는 결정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제가 특별히 언급할 그런 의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사건 비상계엄 선포 전에 총리께서 대통령실에 연락을 받고 들어가셔서 비상계엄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또 국무위원들도 속속 도착을 해서 함께 비상계엄에 대한 논의를 하고 의견을 개진을 하였습니다. 실질적인 국무회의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이야말로 개인이 판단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당시 상황과 관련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당시 외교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외교관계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너무 크다며 만류한 사실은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제가 나중에 국회에서 외교부 장관이 발언하는 것을 들었습니다마는 저는 그 자리에서 외교부 장관이 한 얘기는 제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예, 당시 대통령이 그런 문제에 대해 안다고 하시면서 대사관에는 잘 설명을 하시라 하고 미국과 일본은 대통령이 직접 설명한다고 한 사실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총리와 다른 국무위원들도 대부분 만류하셨고 그 이유는 45년 만에 비상계엄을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경제, 외교에 미칠 영향, 향후 야당의 공세로 인한 정무적 부담 등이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 논의가 있었?
네, 저도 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네. 여러 각료들도 그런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 당시 다 안다, 길지 않을 것이다, 다 생각했다, 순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깊이 생각했다, 무엇보다 탄핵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다, 감사원장, 중앙지검장 탄핵을 하는 마당에 도저히 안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기억나십니까?
그런 취지의 말씀은 하셨습니다만 제가 정확히 그런 대통령님의 워딩으로 기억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다만 국가를 위해서 내가 책임지고 나라를 구해야 되겠다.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것으로 기억합니다.
국무위원 11명이 성원된 이후에 대통령이 경제 외교 문제를 내가 왜 생각 안 했겠나? 나도 정말 생각 많이 했다. 하지만 국무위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느끼는 상황에 대한 위기의식 책임감과 국가를 총괄하는 대통령이 인식하는 상황과 위기감이 다르다는 말을 한 것은 기억하십니까?
네, 그건 기억합니다.
우리 헌법이 정하고 있는 비상계엄의 사유는 전시사변 등 교전 상태뿐 아니라 기타 그에 준하는 이른바 비군사적 국가 비상사태가 있다는 견해에 혹시 동의를 하십니까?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 헌법이 정하고 있는 비상계엄의 사유에는 전시사변 등 교전 상태뿐만 아니라 기타 그에 준하는 이른바 비군사적 국가 비상사태가 있다는 견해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그거를 헌법 조문으로서는 읽었습니다만 정확히 그것이 어떻게 해석이 되고 어떻게 적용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고 있지 못합니다.
예. 12월 3일 대통령의 계엄 선포 직전 국무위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걱정과 우려를 피력하여 결국 반대의 뜻을 표시한 셈인데, 만약 당시 대통령이 계엄 목적을 국가적 비상위기를 국민에게 호소하기 위한 것이라 설명했더라면 좀 다른 입장일 수 있었습니까?
지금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예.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판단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계엄의 형식을 빌린 호소형 계엄이라는 사실을 사전에 밝힐 수는 없었던 것이죠.
예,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무위원이 느끼는 위기감과 대통령이 느끼는 위기를 바라보는 시각이 차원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총리께서는 14일간 대통령 권한대행이셨는데 짧은 기간입니다만 대통령으로서 느꼈을 무게감에 조금이라도 더 공감하신 바가 있으신지요?
저는 분명히 국가 원수로서 대통령이 느끼는 그런 국정에 대한 의무감은 더 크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른 국무위원들도 대부분 만류하셨고 그 이유는 45년 만에 비상계엄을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을지, 받아들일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경제, 외교에 미칠 영향, 향후 야당의 공세로 인한 정부 부담 등을 논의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대통령실 그 대회의실에 모여서 논의한 것은 비상계엄에 관한 것이 주제이고 국무위원들께서 또 총리께서 충분히 본인들이 가지고 있으신 의견을 대통령께 개진한 것으로 보이십니다. 실제 정례 주례나 주례 국무회의나 정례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물론 보통 국무회의에서 그런 그 중요한 의제에 대해서 예를 들면 기후변화에 대한 의제다 그럼 그런 것을 놓고 국무위원들끼리 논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례 국무회의에서는 안건 상정되고 거의 논의 없이 단시간 내에 종결되는 것이 상례이지 않습니까?
통상의 국무회의의 안건 처리 국무회의는 그렇게 됩니다만, 그러나 그 특정 주제를 놓고 논의를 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이 사건 비상계엄 관련해서 국무회의 이제 총리께서는 정례 국무회의에 비교해서 그것을 전제로 해서 형식이나 절차 부분에서 미진한 부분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상시의 국무회의는 평상시에 정례 국무회의와는 다를 수밖에 없다고는 생각하십니까?
그런 부분은 개인이 판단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총리께서는 이명박 정부 시절 주미대사를 하셔서 통상외교의 중요성을 잘 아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얼마 전에 출범을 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와의 관계에서 대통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지는 않는가요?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을 비롯한 각종 국제 정세가 어렵습니다. 이런 때 대통령이 거리대고 있다는 것은 굉장한 위기 상황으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것도 국헌문란과 여러 가지 사회 혼란, 국정마비를 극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건 탄핵도 조속히 종결하여 대통령이 복귀하여 이런 위기 상황을 다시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대통령의 그런 그 국정에 있어서의 참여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그 외교에 있어서 분명히 어려움을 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질문하십시오.